오늘날 그리스도의 몸에서 가장 가슴 아픈 진리 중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셨기 때문도 아니고 성령의 능력이 줄어들었기 때문도 아니며 마귀가 더 강해졌기 때문도 아닙니다. 이미 주어진 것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가슴 아픈 것입니다. 이미 값주고 사신 것을 소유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믿는 자의 장자권이라 부르신 권세와 능력, 담대함을 소수만 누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극적이지만 단순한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능력을 존경하고 기도하기는 하지만 일상 속에서 그것을 기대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 소유여야 할 유업을 바라보는 관객으로만 살아갑니다. 교회는 종종 하나님의 능력을 마치 소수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상급처럼 가르쳤습니다. 선교사, 목회자, 기적을 행하는 자들에게만 해당한다고요. 선의였을지 모르지만 이것은 근본적으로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능력이 먼 희망이 아니라 현재의 현실이라고 선언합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이 약속은 영적 엘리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평범한 제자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거듭나고 성령으로 충만한 위임된 권세를 지닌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능력 가운데 걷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이 자기 것이라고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연약한 자로 보고 하나님이 움직이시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이 그들이 일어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들은 자녀이면서도 거지처럼 기도합니다. 이미 구원받았으면서도 구원을 구합니다. 이미 성령께서 안에 계심에도 여전히 힘을 달라고 애원합니다. 로마서 8장 11절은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 영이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것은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현재의 공급입니다. 캐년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교회의 연약함의 이유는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 무지는 해롭습니다. 심각한 결과를 낳습니다. 성도가 자신의 정체성을 모르면 권세 안에서 걸을 수 없습니다. 자신을 여전히 깨진 자로 믿으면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자신을 무가치하게 보면 담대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단순히 용서받은 죄인이라 여기면 새로운 피조물로서 어둠을 대적하지 못합니다. 능력은 정체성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교회가 도둑맞고 있습니다. 양들 사이에서 자란 사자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강합니다. 사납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약하고 느리고 연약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양처럼 행동합니다. 양처럼 숨고 양처럼 먹습니다. 그 사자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힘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필요한 것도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더 많은 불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안에 있는 불을 깨닫는 믿는 자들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이 말씀은 단순한 영감이 아니라 기초입니다. 그것을 믿기 전에는 결코 그 안에서 걷지 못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의심 없이 받아들인 거짓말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쓰임 받기에는 아직 충분히 강하지도 깨끗하지도 성숙하지도 않다. 그러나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말합니다. 너는 이미 피로 깨끗하게 되었고 성령으로 능력을 받았으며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혀졌다. 에베소서 2장 6절은 선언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이것은 은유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능력을 얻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능력 안에 앉혀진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 연약함을 영적 실제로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가치하게 느껴지니 하나님이 힘을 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믿음에 따라 일하십니다. 캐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각적 지식의 믿음은 언제나 보고 나서야 믿는다. 그러나 계시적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말씀 위에 행동한다. 그것이 능력 안에서 걷는 믿음입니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담대히 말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귀신을 내쫓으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결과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걷지 못하는 이유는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참여자가 아니라 구경꾼으로 길러졌습니다. 기름 부음 아래에만 앉도록 배웠지 스스로 그것을 지니도록 배우지 않았습니다. 담대한 신자를 존경하기는 해도 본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1장 22절은 경고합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초대 교회를 보십시오. 그들은 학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어부, 세리, 어머니, 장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4장 33절은 말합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큰 은혜가 그들 모두에게 임하였다. 그들을 특별하게 만든 것은 학식이 아니라 확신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고 무엇을 지녔는지 알았으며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능력은 담대함을 따릅니다. 교만이나 자만이 아니라 계시로부터 나온 담대함입니다. 만약 당신이 하늘의 음성, 빛, 직분을 기다린다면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말씀만으로 충분합니다. 성령은 이미 안에 계십니다. 권세는 이미 주어졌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 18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이 약속은 목사나 선지자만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대부분은 두 마음 때문에 걷지 못합니다. 야고보서 1장 6, 7절은 경고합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아무것도 받지 못하리라. 나는 그냥 죄인일 뿐이다 라고 말하면서 권세 안에서 살 수 없습니다. 무가치함에 빠져 있으면서 귀신이 순종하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작은 기도만 하면서 산을 움직이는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동정심이 아니라 믿음을 존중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은 새로워진 생각을 요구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명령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위로가 아니라 변화를 받으라. 즉, 너는 무능하다라는 생각을 거부해야 합니다. 기적은 드물다라는 전통을 대체해야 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보다 말씀을 더 깊이 믿도록 묵상해야 합니다. 이것은 감정주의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캐년은 말했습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사람 안에 들어오는 것이다. 그 생명이 안에 있다면 능력도 안에 있습니다. 뽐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스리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은 선언합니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그 왕노릇은 상징이 아닙니다. 미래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눈에 보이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삶에서 능력이 사라졌습니까? 능력은 책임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능력 안에서 걷는 것은 성령의 인도에 따라 말하는 것이며 때로는 불편해도 손을 얹는 것이고 작아 보여도 어둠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용기보다 안락함을 택합니다. 그러나 안락함은 능력을 낳지 않습니다. 오직 복종이 능력을 낳습니다. 초대 교회를 부러워할 때가 아니라 그들을 본받을 때입니다. 베드로와 바울을 채우셨던 성령은 지금 당신을 채우십니다. 그들을 보냈던 명령은 지금 당신에게도 주어졌습니다. 그들이 선포한 이름은 지금 당신이 지니고 있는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세월과 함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능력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직 확신하는 자만이 그 안에서 걷습니다. 완전히 설득된 자만이 그처럼 말하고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그 확신이 지금 필요합니다. 세상은 새로운 설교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다립니다. 로마서 8장 19절은 말합니다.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종교의 행위가 아니라 능력의 나타남을 말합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기다리는가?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일을 하셨습니다. 성령은 이미 부어졌습니다. 권세는 이미 위임되었습니다. 말씀은 이미 주어졌습니다. 승리는 이미 확보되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의 시간이 아니라 믿음의 시간입니다. 대부분은 결코 능력 안에서 걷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코 그것이 자기 것이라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대부분이 아닙니다. 당신은 들었고 알았고 이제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당신 안에서 준비되어 계십니다.